안녕하십니까. 단윤진입니다. 음, 우리는 지금 계속 율곡 선생님의 정치 사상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율곡에게 정치의 길을 묻다, 취선, 그 좋은 것을 취함에 대하여 이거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내용은 지금 율곡 성학집요의 위정편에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번째 취선. 항상 그렇지만 율곡은 신이 살피건대 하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신이 살피건대 군신이 서로 만났으면 반드시 서로 좋은 점을 취하여 모든 정책을 시행하여야 다스림을 이룰 수 있다. 요거 지금 좋은 점을 서로 취해야 된다. 좋은 점을 취해야 된다는 것. 이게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이제 그 좋은 점을 취하다 취선인데, 그래야 정책을 시행했을 때 좋은 다스림을 이룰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이윤이 말하였다 얘기하는데, 임금은 백성이 아니면 부리지 못하며 백성은 임금이 아니면 섬기지 못한다. 임금은 스스로가 대단하다고 해서 남을 하찮게 여기면 안 된다. 필부 필부가 스스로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임금은 그 공적을 이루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금과 백성한테 있어서 이게 서로의 그런 어떤 이 그걸 뭐라 그러나요? 같이 잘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임금과 백성은 서로 임금과 백성이 서로 부리고 섬기는 것은 비록 귀천이 같지 않지만 사람 아 귀천 그 임금과 백성의 그 귀천을 지금 여기서는 구분하고 있어요. 임금은 귀하고 백성은 천하다. 조금 요즘 얘기로는 좀 공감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쨌든 과거에 그랬죠. 그렇지만 사람의 착한 것을 취하는 것은 애초에 귀천이 없다. 이게 착한 것, 착한 것에는 귀천이 없다 그랬어요. 저 착한, 그러니까 뭐 임금이나 백성이나 임금이라고 해서 귀한 것도 아니고 백성이라고 해서 천한 것도 아니고 이 착한 것은 다 똑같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임금과 백성이 같이 그 귀천, 그 착한 것을 취해야 된다. 귀천을 따지지 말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덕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덕, 덕에는 덕은 고정불변한 것이 없다. 고정불변한 법이 없다. 그래서 선을 위주로 하는 것이 바로 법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선은 항상 고정된 것이 아니고 하나가 되는 것에 선이 합할 수 있는 것이 덕이 된다. 이 덕과 선을 지금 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계속 이야기하기를 어, 덕이란 선의 총칭이고 그 선은 덕을 실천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 그리고 여기 지금 하나라는 말을 또 하고 있는데 하나란 그 본원이 통합된 것이다. 그래서 덕이 여러 선을 겸하였더라도 하나의 그런 어떤 선을 위주로 하지 않는다면 그 오미함을 얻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은 하나에 근본한 것이고 하나가 되지 못한다면 그 또한 오미함을 더 통달할 수 없다. 그리고 그 하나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하나를 이야기하는 이가 바로 그 공자의 일관이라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이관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그 공자가 말하였다. 군자는 말을 잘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등용하지 않고 사람이 미쳐난다고 해서 그 말까지 버리지 않는다. 이야, 우리 지난번에 그 용현, 사람을 등용하는 법, 어린이를 등용하는 법에 대해서 공부했죠. 오늘은 그 사람을 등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선을 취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군자가 그 말 잘하는 사람이 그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말 잘한다고 군자는 아니죠. 겉만 번지르하다고 해서 군자가 아니에요. 그 어쨌든 그 말을 잘한다고 해서 등용하지는 않는다. 그리고 그 사람이 그 등용하지 않았다고 해도 그 말까지 버리지는 않는다. 어쨌든 구구절절 옳으신 말씀인데 그 말씀을 하시는 분이 형편없는 소인이라면 그 소인을 취하지 않죠. 하지만 그 소인이 하신 말씀이 옳다. 그러면 그 말은 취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취선인 거죠. 좋은 거는 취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남원장씨가 말하였다. 남원장씨가, 남원장씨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그 말을 잘한다고 해서 말 잘하는 거를 참 좋아하지 않아요. 말 잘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등용하면 실천이 따르지 않는 사람이 나오게 될 것이다. 그 말, 그러니까 우리 보통 말을 잘하면 그 사람이 굉장히 똑똑해 보이죠. 되게 똑똑해 보이면은 그 사람을 등용하죠. 그렇지만 등용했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말만 잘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말과 행동이 같이 가는 사람인지 그것이 중요하죠. 그 말은 그렇게 구구절절 옳으신 말씀을 하는데 하나도 실천이 따르지 않아요. 하나도 실천이 따르지 않으면 이게 말이 제대로 실현될 수 없겠죠. 그리고 이것은 진실로, 그러니까 실천이 따르지 않는 사람이 나오게 되면 이것은 진실로 불과하다. 그렇지만 비록 소인의 말이라도 그것이 착한 말이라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구구절절 하는 말씀이, 말씀은 옳아요. 그래서 그것이 착한 말이에요. 좋으신 말씀이라면 또한 그 말은 착한 말이 되는데 해가 되지는 않는다. 그 말 자체가 이 좋은 거가 나쁜 거, 이 뭐랄까, 그 말 자체가 사실은 좋은 거는 그냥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인의 말이 미천하다고 해서 그 말까지 미천한 거는 아니죠. 그 좋은 말은 그냥 받아들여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우리는 이 말과 삶이 진짜 그 합일될 때 군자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말만 번지르르하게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볼 수 있지만 그런 사람을 우리는 소인이라고 합니다. 말과 행동이 같이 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군자죠. 네, 계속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순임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순임금은 큰 지혜를 가진 분이시다. 순임금은 묻기를 좋아하고 통속적인 말을 살피기 좋아하였다. 남의 나쁜 점을 숨겨주고 좋은 점은 드러냈으며 그 양단을 잡아 중도를 백성에게 베풀었다. 이것이 바로 순임금이 되는 까닭이다. 여기서 그 율곡은요, 지금 순임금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순임금 훌륭하신 분이죠. 근데 그, 그 순임금이 도대체 왜 훌륭한가? 묻기를 좋아한다 그랬어요. 항상 낮은 자세로 겸허하게 묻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통속적인 말을 살피길 좋아했다. 통속적인 말을 살피기 좋아했다는 것은 일반 백성들의 그런 삶, 그 말, 그런 거를 살피기 좋아하셨다는 얘기죠. 통속적이라는 게 그 나쁜 건 아니죠. 지금 일반 백성들, 평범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살피기 좋아하셨다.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그 많은 사람 중에 사람마다 다 장단점은 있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우리 모두 뭐 장단점을 다 가지고 있는데, 남의 나쁜 점을 보면은 덮어줘요. 남 잘못한 거 뒤에서 뒷얘기 안 하고 잘못한 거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냥 덮어주고, 뿐만 아니라 좋은 점이 있으면 드러냈다. 그래서 누가 뭐 좀 잘했다. 그럼 막 칭찬해 줍니다. 우리 그런 사람 좋아하죠. 그리고 그 양단을 잡아서, 그러니까 조, 좋은 거 나쁜 거 같이 잘 그 잡아가지고 그 중도를 잡아서 백성들에게 베풀었다. 이것이 바로 임금이 순임금이 된 까닭이다 라고 이제 중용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중요한 것은 여기서 취선, 그 좋은 나쁜 것을 숨겨주고 좋은 점을 드러내는 것, 좋은 점을 계속 이 취한다는 것, 그것이 중요하죠. 그게 바로 이제 순임금이 하셨던 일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곡은 그런 것을 탁 잡아서 순임금 얘기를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아, 그리고 그 주자가 말하였다. 순이 큰 지혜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자신만 옳다고 여기지 않고 남에게서 좋은 점을 취하였기 때문이다. 아까 그 율곡도 지금 대순, 그 순임금 얘기를 막 했는데, 그 주자가 말하기를 순이 왜 대순이냐, 왜 큰 지혜의 사람이냐, 자신만 옳다고 여기지 않아요.
이게 참 그 임금 된 자가, 왕 된 자가 내 말 따라, 내가 뭐 하려면 해! 이런 사람들이 있죠. 리더나 뭐 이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근데 순임금은 그러지 않았어요. 자기만 옳다고 여기지 않고 남한테서 좋은 점이 있으면은 취했다. 남한테서 좋은 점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자존심 때문에 괜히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순임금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순이 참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이야기들이요, 구구절절 옳다고 생각은 하지만 정말 우리 삶 속에서 실현되기는 어렵습니다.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계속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하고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또 맹자 얘기도 <laughs> 계속 또 나와요. 맹자. <laughs> 맹자가 얘기하였다. 대순은 아까 그 순임금, 순임금은 남과 더불어 함께하고 자기를 버리고 남을 따랐으며 남에게 취, 남에게서 취하여 선을 행하기를 즐거워했다. 여기서 남에게서 취하여 선을 행하기를 즐거워했다. 이 취선. 그러니까 이게 참 맹자도 그렇고 주자도 그렇고 공자이 계속 순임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순임금이 무엇이 훌륭한가? 다른 사람과 더불어서 함께하고 자기를 버리고 남을 따르고 자기의 그렇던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한 것이 있으면은 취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행하기를 즐거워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순임금의 그런 어떤 그 행적인데, 농사 짓고 질그릇 굽고 고기잡이 하던 때부터 그 순의 그런 어떤 일생을 보면 참 슬프죠. 처음에 그 부모님 그 어머니 돌아가시고 계모 밑에서 살면서 그 아버지하고 계모하고 또 배다른 동생 또 누가 있죠. 배다른 동생이 아니고 누구죠? 그 어쨌든 그 이복 형제인지 동복 형제인지 어쨌든 있는데 모든 가족이 똘똘 뭉쳐서 순임금을 그렇게 구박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은 그 부모님한테 효도를 극진히 하였죠. 참 그리고 이제 그러고 또 이제 인생 역정이 계속 되다가 나중에 황제가 되는데, 이런 이 순임금이 그 농사 짓고 질그릇 굽고 고기잡이하고 그렇게 가난하게 살 때는 또 가난한 데 처해서 살아요. 그러다 이제 황제가 되는데, 황제가 돼선 또 황제처럼 살고 이러면서도 이 항상 이 모든 것이 다 다른, 다른 사람들한테서 뭔가 그 선을 취했다는 것, 그게 그런, 그러지 않은 적이 없다는 것, 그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대단한 일입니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음. 그리고 이제 남에게서 선을 취해서 행한다는 것. 이 남에게서 선을 취해서 행한, 아까 여기 공자, 맹자가 얘기했죠. 남에게 선을 취해서 그, 이 남에게서 선을 취하여, 남에게서 취하여 선을 행하는 것. 이 남에게서 취해서 선을 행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이 부분을 지금 다시 설명하고 있는데, 남에게서 선을 취하여 행한다는 것, 남에게서 선을 취해서 행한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것은 곧 남이 선한 일을 하도록 돕는 것이다. 이게 또 어려운 말입니다. 다른 사람이 선한 일을 하도록 돕는 것. 이게 나, 내가 선한 일을 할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선한 일을 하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착한 일을 하죠. 내가 어떤 착한 일을 하면은 내가 이제 내가 착한 일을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막 칭찬하겠죠. 근데 나뿐만이 아니라 남도 선한 일을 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나도 선한 일을 물론 하지만 남도 선한 일을 하도록 도와주는 것. 이게 얼마나 참, 그게 바로 위대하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남한테서 선을 취하여 행한다라는 뜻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군자는 남이 선한 일을 하도록 돕는 것이 보다, 남이 선한 일을 하도록 돕는 것보다 큰 것은 없다. 이게 진짜 훌륭한 일이죠. 훌륭한 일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내가 착한 일 할 수는 있어요. 물론 나 착한 일 뭐 하는 거 좋은 근데 일이죠. 근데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착한 일을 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나 혼자만 착한 일하고 칭찬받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착한 일을 하도록 도와줘서 그 사람이 칭찬받도록 해주는 것. 참 훌륭한 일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신이 살피건대 하면서 이제 끝내는데요. 이 부분은 좀 중요하고 긴데 제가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이 살피건대 온 세상은 지극히 넓고 일의 기미는 지극히 번잡한 것입니다. 그래서 임금이 조그마한 몸으로 고요히 앉아 번거롭지 않고서도 그것을 여유있게 대응하는 것은 다만 온 세상의 지혜를 모아서 온 세상의 일을 결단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 율곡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신이 살피건대 하면서 이제 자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온갖 뭐 주역이니 뭐 서경, 시경, 맹자, 논어 다 끌어와서 좋은 이야기들을 다 하죠. 자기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쭉 정거를 댄 다음에 마지막에 또 신이 살피건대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각자의 지혜가 있으므로 어리석은 사람이라도 한 가지 지혜는 있게 마련입니다. 따라서 진실로 뭇사람의 지혜를 다 모아서 하나의 지혜로 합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있는 판단 능력이 정밀하고 밝아 중, 중도를 얻을 수만 있다면 온 세상이 비록 넓다고 하더라도 손바닥 위에서 움, 물건을 움직이는 것과 같습니다. 율곡 계속 이런 식으로 얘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의 기미가 비록 번잡하더라도 이것을 결단하는 것은 지붕에서 물이 쏟아지듯 쉬운 일입니다. 무릇 온 세상의 눈으로, 온 세상의 눈으로서 나의 눈을 삼는다면 밝아서 보지 못한 일이 없을 것이며, 온 세상의 귀로서 나의 귀를 삼는다면 밝아서 듣지 못하는 것이 없을 것이며, 온 세상의 마음으로서 내 마음을 삼는다면 슬기로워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행동을 한 사람이 누구죠? 네, 순임금이 그렇게 했죠. 지금 율곡은 그 순임금이 했던 일을 그 이야기를 삼아서 자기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성제, 명왕, 아주 훌륭한 왕들이 온 세상을 그 막 이렇게 마음을 고무하면서도 수고롭지 않게 하는 까닭입니다. 근데 이와 반대되는 사람은 그 스스로 성인이라고 여기는데 가려지고 제멋대로 하는 것이 고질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왕, 지금 이 성학지보는 제왕학입니다. 율곡이 왕한테 바치는 글이죠. 그래서 왕이 해야 될을, 왕이 해야 될 행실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음, 왕이 이렇게 순처럼 항상 다른 사람과 더불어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많은 것을 이렇게 그 베풀고 이 동거동락하면서 사는 왕이 있는가 하면 자기 혼자 대단하다고 착각하는 왕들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런 자기가 혼자 이 성인이라고 고질이, 그러니까 착각하는데 고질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이런 사람들은 주로 이제 자기가 총명하다고 생각하고 총명을 자랑하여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온 세상 사람들을 다 자기 자신보다 못하다고 여깁니다. 그럴 수 있죠. 왕이 자기 백성들을 갖다가 다 자기보다 못하다고 여겨요. 그리고 스스로를 성스럽고 지혜롭다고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또 취하는 일에 힘을 쓰면 마치 자기를 비하시키는 것 같지만 실로 이것은 순임금이 행한 것입니다. 네, 이 얘기가 뭐냐면요. 아까 그렇게 지혜롭고 현명하지 못한 사람들은 모든 것들을 이제 그 다 자기 안에 자기 마음대로 하는데, 아, 한심스럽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면서 스스로를 성스럽고 지혜롭다고 하지 않고 다른 사람부터 취하는 일에 힘쓰고, 이게 마치 자기를 비, 이것이 사실은 자기를 비하시키는 것 같지만 실로 이게 바로 순임금이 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순임금을 또 끌어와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순임금 같은 분은 이 순임금 같은 분이 어떻게 남에게서 선을 취해서 행했다고 말하는 것이 이게 참 왜 그랬겠습니까? 그리고 계속 이야기하기를 엄청 이야기가 많은데 조금 제가 간략하게 이제 이야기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묻기를 임금이 비록 계책을 모으려고 하더라도 명령에 응하는 어진 선비들이 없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때 이제 율곡이 자기 얘기를 합니다. 다만 임금이 선을 좋아하는 성의가 없을 것을 근심할 뿐입니다. 진실로 이제 선을 좋아하기를 성심껏 한다면, 선을 좋아해서 그 취선한다면 선비들이 하늘의 도리를 가볍게 그 여기고 모여들어 어진 일을 그, 그 도를 행할, 그 도를 행하려 할 것이고, 지혜로운 이는 그 계책을 다하려 할 것이고, 이는 곧 충성을 바치려고 할 것이고, 곧은 이는 충성을 바치려 할 것이고, 용맹한 이는 그 힘을 다하기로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임금이 자기가 제대로 잘 뭐랄까 어진 일, 충성스러운 일을 받으려고만 한다면 선비나 곧은 선비나 충성스러운 그 이 신하나 용, 지혜로운 이나 용맹스러운 이나 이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임금을 중심으로 모여들여서 으쌰으쌰하면서 일을 열심히 할 것이죠. 근데 그러니까 임금이 그렇게 선한 것을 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지만 만약에 말로만 선을 좋아하는 척하고 실제로는 선을 좋아함이 없다면 어떤 계책에 모였다고 하더라도 그 판단 기준이 마땅함을 잃고, 이것이 이제 그 율곡이 비유하기를 난초가 향기를 가려서 악취가 난다고, 술을 가려서 희다하며 뭐 이렇게 뭐랄까 납으로 만든 칼을 날카롭다 하며 또 그 시비사정을 막연하게 버리고 취함이 없을 것입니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런 엉터리 이야기들은 사실은 조정에 가득해도 그 시행되는 것을 볼 수 없으니 마치 아득한 우물 속에 빠진 것과 같다면 선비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갈 것입니다. 임금이 선을 좋아한다, 선을 취한다 하지만 실제로 말로만 그러지 하지 않는다면 선비들은 다 떠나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진 선비를 초빙하더라도 떠나가 버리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임금께서는 이것이 스스로 취한 것입니다. 얻는 것과 잃는 것이 이와 같으니 전하께서는 굽어 살피십시오. 이 율곡이 계속 이야기하기를 임금은 말로만 선을 좋아한다 하면 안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은 선을 좋아한다고 하면서 행동은 그렇지 못하다면 어진 선비들은 다 떠나갑니다. 이런 얘기를 절대로 아, 그, 이 잘 새기셔서 전하께서는 항상 생각하십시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 취선에 대해서는 비록 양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핵심적인 것은 그것이죠. 선을 항상 취해서 그 상대편의 좋은 점을 취해서 이 정책에 잘 시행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계속 그 식심의 그 율곡이 이야기한 세 번째 이야기, 아, 세 번째가 아니죠. 네 번째 얘기. 우리 처음에 이제 율곡이 총설로 정치를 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두 번째 그 용현 어진이를 등용함에 대하여 이야기했고요. 세 번째 취선, 선을 취함에 대하여, 그러니까 좋은 것을 취함에 대하여까지 이야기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식심의 편으로 그 시급함을 앎에 대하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